12월 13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 12일 COEX에서 개최되는 DENTEX 2025의 개최 준비가 드디어 완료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65개 업체, 278개 부스 규모로 전년보다 확장됐습니다. 또한 다양한 주제로 구성된 개원 경연 컨퍼런스를 개최하며 행사 당일 참관객들은 3개의 트랙으로 나뉜 18개의 주제 강연을 통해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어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과 발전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국회 공청회가 12월 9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공청회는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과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자리로 치과계 관련 산업의 핵심 과제들이 폭넓게 논의됐습니다. 제29회 한국접착치의학회 추계학술대회가 12월 8일 450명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일상에서 만나는 접착수복의 집대성이라는 주제로 소아치과부터 보전, 보철, 교정을 아우르는 강연이 진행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부산대학교 치과병원이 지난 8일 2024 부산대학교 치과병원 종합학술대회 및 제24회 임상치의학학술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종합학술대회는 최신 치과 임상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강연으로 구성됐으며 부산대 치과병원 교수진과 다수의 전문가들이 연자로 참여해 깊이 있는 지식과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는 내년 2월 15일과 16일 서울 강서구 오스템 연수센터에서 기초 튼튼 Implant BGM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이번 세미나는 숙련도 높은 3인의 연자가 직접 커리큘럼을 구성하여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치협이 지난 7일 대한공중보건치과의사협의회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공보의 복무 환경 개선안을 두고 양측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한국언어치료학회지 최근호에 실린 논문 국내 재가노인의 삼킴 장애에 대한 문헌 연구에 따르면 재가노인, 즉 가정에서 생활하는 노인의 절반 이상이 삼킴 장애를 겪고 있으며 치아 손실과 구강 건조증이 삼킴 장애를 유발하는 요인 중 하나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문제가 지속되면 식사량이 줄어 영양 상태와 삶의 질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한구강보건학회지에 실린 논문 그릭요거트가 우치 법랑질 표면에 미치는 영향에 따르면 그릭요거트가 액상 요거트에 비해 치아 부식증 유발 위험성이 낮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그릭요거트의 경우 액상 발효유에 비해 상대적으로 칼슘 함유량과 점성이 높은 특성이 있기 때문에 치아 부식 위험성이 적다고 설명했습니다. 의정부시는 지난 10일 의정부시 치과의사회가 어려운 이웃을 돕고자 100일간 사랑 릴레이 배턴 잇기 창구에 성금 200만 원을 기탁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양특례시 일산 서구보건소는 지난 12월 9일부터 3일간 보건소 지하 3층 세미나실에서 현대백화점 킨텍스점 직원 대상 구강 건강관리 및 보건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점심시간을 활용한 교육 진행으로 근로자들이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배려했고 구강 건강 퀴즈와 체험형 교육을 통해 재미와 효과를 높였습니다. 2023 건강보험 통계연보에 따르면 지난해 치과에 근무한 치과위생사는 48,386명으로 2022년 대비 1,201명이 순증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당해 배출량의 3분의 1도 미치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수도권 집중 현상도 해를 거듭할수록 점진적으로 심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보건대는 11일 협력대학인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보건산업기술대학에서 교합면해부학 시범교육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교합면 해부학은 치아가 음식을 잘게 씹는 저작 기능과 심미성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학문으로 기존 치과 해부학과는 차별화된 심층 접근법으로 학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